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브랜드 위크 삼성 슈퍼 세일 중인 칠십칠 인치 OLED TV 케이큐 칠십칠 에스씨 구십 에이에프엑스케이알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성 포케이 UHD 칠십칠 인치 OLED TV 케이큐 칠십칠 에스씨 구십 에이에프엑스케이알은 쿠팡에서 삼성전자 브랜드 위크 슈퍼세일 기간 동안 쿠팡 할인 십사 퍼센트와 카드 즉시 할인 십일 퍼센트를 적용하면 최종 할인가 삼백팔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는 정가 오백만 원에 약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금액입니다. 이 할인은 삼성전자 브랜드 위크 슈퍼세일 기간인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만 진행되며 한정 수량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구매를 원하시는 경우 빠른 시일 내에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남은 수량은 세 대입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의 최신 포케이 OLED 티비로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차원이 다른 밝기와 명암비의 퀀텀 HDR OLED 패널을 사용하여 생생한 색감과 명암비를 구현하며 삼성의 기술로 완성하는 포케이 화질, 뉴럴 네트워크로 강화되는 삼 차원의 깊이감, 팬톤이 인증한 생생한 색감, 주변 밝기에 따라 조절하는 아이 컴포트 모드, 실제에 가까운 색상을 구현하는 스마트 캘리브레이션, 궁극의 사운드 경험 Dolby Atmos, 무빙 사운드 Lite, 사운드 최적화 플러스, 레이저 슬림 디자인 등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냥 화질은 끝판왕, 기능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삼성에서 가장 좋은 칠십칠 인치 OLED 티비를 찾고 계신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일 년에 한 번 진행하는 삼성전자 브랜드 위크 슈퍼세일은 가성비 좋은 삼성전자 가전제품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따라서 가전제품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브랜드 위크 슈퍼세일 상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매하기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해당 링크로 할인과 쿠폰이 자동 적용되니 꼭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